추적하고 시작했던 사안입니다. 그리고 삼 대 특검 특위에서 염, 어, 오세훈 시장의 불법 공천, 어, 불법 정치자금 대납 의혹에 관해서 그동안 끈질기게 추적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그리고 특검의 수사를 촉구한 염태영 의원님께서 오늘의 이 결과 성과를 얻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직 출발에 불과합니다. 어, 오세훈 시장의 불법 정치자금 의혹 특검의 철저한 수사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그리고 오세훈 시장이 지금 작금에 받고 있는 여러 가지 서울시정의 난맥상에 대해서도 오세훈 시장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명태균 게이트 연루 의혹에 윤석열, 김건희의 정치자금 위반 의혹, 공천 개입 의혹에 관해서도 특검의 강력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연루된 국민의힘 정치인들 지금 사실상 면죄부를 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특검은 이 국민의힘 정치인들에 대해서도 빠짐없이 철저히 수사해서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국정농단 김건희 의혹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어, 국가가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특위위원님들 감사드리고요. 이 사안이 그동안 명태균 게이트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의 관심을 받았는데 이제 관심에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듯 합니다. 그러나 이 나라를 사실상 어, 도탄에 빠지게 했던 김건희와 명태균, 윤석열의 이 카르텔 의혹은 어, 아무리 덮으려 해도 결코 덮어지지 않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특검의 뒤늦은 수사에 대해서 어, <clears throat> 격려를 드리고 사실상 여기에 그동안 면죄부를 주었던 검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경고합니다. 국민들을 위한 그런 수사기관으로서의 역할, 지금 작금의 검찰개혁은 바로 검찰이 자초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정의가 바로 세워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특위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